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배달의 민족 쭈글입니다. 네, 지금 어, 오후 한 다섯 시 반 정도 됐고요. 예, 오늘 하루 종일 날이 추웠는데 어, 갑자기 추워지니까 또 어, 몸이 잘 적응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추위가 또 며칠 좀 가야 몸이 좀 적응할 것 같은데 어, 모두들 방안에 신경 쓰시고 방안에 신경 쓰시고 나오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좀 짧게 간단히 말씀드릴 건데요. 오늘 이제 하다 보니까 에이아이 창은 단가가 좀 높죠. 높았죠. 전 지역 아마 거의 다 높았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, 일반 창을 보면은 기상할증도 안 붙어 있는 이제 거의 생짜 단가 수준, 뭐 붙어봐야 한 백 원, 이백 원 붙어 있는 이런 콜들밖에 없거든요. 이거를 보면 이제 배민이 어, 일반 창은 없애진 않더라도 없애진 않더라도 이제 거의 죽이려고 그러는 거 아닌가라는 어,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왜냐면은 그전에는 이제 에이아이가 단가가 높으면 일반 창도 어느 정도 단가가 좀 따라갔거든요. 에이아이 단가만큼 주진 않더라도 일반 창도 상당히 단가가 어느 정도 따라갔고, 또 우리가 묵은지라 그러잖아요. 묵은 콜 같은 경우에는 추가 할증이 좀 팍팍 붙어가지고 일반 창으로 빼먹는 재미도 좀 있었는데, 콜이 많은 날은 아, 이제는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. 예, 이제 그런 게 없고, 어, 배민 의도는 어, 에이아이 창으로 어, 해라. 어, 에이아이 창으로 주는 대로 한마디로 해라라는 어, 그런 의도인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일반 창 같은 경우에 이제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요즘에 여러분들 많이 느끼셨겠지만 이제 비가 오고 이래도 일반 창에 비마트는 이제 기상할증이 안 붙고 있잖아요. 예, 그런 형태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가다 보면은 일반 창은 이제 거의 이제 유명무실해지는 그런 상황 아닌가, 어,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러니까 일반 창이 있기만 한 거지 사실상 일반 창으로 수행하면은 많이 손해보는 듯한 그런 느낌. 어, 정말 과도한이 걸려갖고 어쩔 수 없이 그냥 생짜 단가 찝어먹는 수밖에 없는 어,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 지금 상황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어, 물론 배민은 에이아이로 우리가 빼주면 더 좋겠죠. 그죠? 가라는 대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많으니까, 일반 창은 이제 우리가 생각해서 가는 거니까, 어, 우리 라이더들이 잡는 거기 때문에 이제 본인들 의도대로 잘 빠지지 않는 그런 단점은 있겠습니다만, 그래도 일반 창하고 에이아이 창하고 단가 차이가 막 삼천 원 이상 사천 원 난다는 게 어, 사실상 조금 이해는 안 갑니다. 왜냐하면 같은 콜을 하는 거잖아요.
같은 지역에서 같은 콜을 하는 건데 에이아이 창이라고 해가지고 막 칠천 원씩 주고 일반 창은 그냥 삼천 원이고 어 이거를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예, 차이가 너무 많은 거 아니냐. 에이아이 정책으로 가는 건 좋은데 그것도 뭐 천 원 정도 차이가 나야지 이렇게 뭐 거의 더블에, 더블에 가까운 차이가 나는 거는 좀 심한 거 아니냐, 이런 생각을 좀 오늘 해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날, 날씨가 몹시 추운데 어, 오늘 저녁 피크도 화이팅 하시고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